충격적인 진실 이건희 막내딸 이윤형 세상 떠나? 생모 박명경, 음모론, 루머와 사실? 진정한 원인은 무엇인가? 오 년 전 이 일이 범삼성가의 인사단행, 결혼으로 이슈가 되면서 이천오 년도에 일어났던 삼성. 이건희 회장의 막내딸 이윤형 씨의 자살이 논란이 되고 있는 이건희 막내딸 자살되어 뉴욕 경찰의 부검 결과 교통사고로 사망한 흔적은 전혀 없었고 목에 난 흉터를 근거로 자살로 판명되었습니다. 자살의 원인으로 결혼 전제로 만나던 남자와 헤어져 마음고생과 현실을 감당키 어려워 결심했다고 합니다. 국내 순위 삼십 위권이라는 이건희 막내딸 자살 어마어마한 재력의 소유자이지만 그래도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건희 막내딸 자살 사랑. 인간관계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이건희 막내딸 자살 사건이라고 할 수 있네요. 정몽헌 회장도 돈이 없어서 자살한 게 아닌 것처럼 모든 일의 순서가 돈이라고 사람들은 외치지만 그게 아닐 때도 있는 이건희 막내딸 자살 가봅니다. 이건희 막내딸 이윤형 나이, 사망 다잇 나이는 스물일곱 살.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에서 이천오 년 십일월 십팔일. 삼성 막내딸 이윤형 학력 학교. 천구백구십팔 년 대원 외국어고등학교 졸업. 이천이 년 이화여자대학교 불문과 졸업. 그리고 이윤형은 뉴욕대에서 예술 경영을 공부하다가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인터넷상의 자살 동기. 남자친구와 결혼 문제에 부친과 삼성가의 반대에 부딪히게 됨. 남자친구가 부담을 느껴 이윤형에게 헤어지자고 말함.
이윤형은 헤어지면 죽겠다고 선언. 남자친구는 떠나감. 이윤형은 심한 우울증. 목을 매어 자살. 당시 뉴욕타임스 인터넷판은 윤형 씨의 남자친구 신모 씨가 지난 십구일 새벽 미국 뉴욕 맨해튼의 고급 아파트 에스터 플레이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윤형 씨의 시신을 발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신 씨는 지난해 윤형 씨가 싸이월드에서 관계를 밝힌 남자친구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신 씨와 신 씨의 친구가 십구일 새벽 세 시쯤 아파트 출입문에 고정시킨 전깃줄에 윤형 씨가 목을 매어 있는 것을 발견했으며 윤형 씨는 맨해튼의 카브리니 메디컬 센터에 옮겨졌으나 사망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삼성은 당시 윤형 씨의 사망 소식이 알려졌을 때 교통사고사라고 비공식적으로 확인했었습니다. 하지만 뉴욕 경찰의 교통사고 사망자 명단에 윤형 씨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사망 원인에 대한 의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삼성 이윤형 친모 박명경 상무 사진은 루머이며 남친은 신수빈으로 알려져 있네요. 그런데 이윤형과 남친 신수빈의 관계를 이건희 등의 집안 어른들이 반대를 했고 결국 이윤형이 심적 스트레스를 받다가 결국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라는 루머도 떠돕니다. 하지만 이윤형 큰언니 이부진도 연애 결혼을 했습니다. 물론 이부진의 경우 때문이라도 이건희와 홍라희가 막내딸의 연애를 반대했을 수도 있지만 당시 이런 정황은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었죠. 게다가 이윤형의 사망 당시에 이건희나 홍라희가 급하게 딸의 결혼을 서두르려는 기미 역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윤형이 정략 결혼을 목전에 두고 있었다면 이런 가설이 맞겠지만 미국에서 유학 중이고 남자친구 신수빈도 자주 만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이유가 없죠. 아무튼 이윤형 타살 루머가 나오는 데는 삼성의 잘못이 큽니다. 최초 보도 때 삼성은 이윤형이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거짓 발표를 했고 나중에 이윤형이 자살로 사망했다는 것이 알려졌을 때도 별다른 사과도 하지 않습니다. 사실 삼성 쪽의 입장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씨이오의 친딸 자살 등과 같은 것을 그대로 발표하기는 힘들었겠죠. 아무튼 이런 일 때문에 이윤형의 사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의혹이 더욱더 깊어지게 된 것이죠. 이윤형 생모 친모 박명경 삼성과 막내딸 이윤형 친모 등 말도 안 되는 이야기와 검색어들이 생기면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삼성그룹 박명경 상무는 오랜 기간 이건희 회장의 왕비서로 불려왔다. 이건희 회장의 의전과 경호를 담당하는 삼성전자 회장실 한팀 소속으로 해외 출장은 물론 가족 식사 자리에도 동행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모든 길은 엠케이로 통한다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인데 엠케이란 사내에서 이름 대신 쓰는 박명경 상무의 호칭이다. 이건희 회장 직계가족 외에 이니셜로 지칭되는 삼성 인사는 그녀가 유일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으로 미인형이나 독신이다. 경희 호텔 전문대 일호과를 졸업하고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건희 회장의 여비서로 일한 것으로 전해졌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성생명과장으로 승진했고 이듬해 이건희 회장의 아들 이재용 씨와 함께 서울통신기술 전환사채를 주당 오천 원에 매입해 사 년 뒤 칠만 원에 처분하면서 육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성전자로 이직한 후 이천이 년 상무보로 승진했고 이천오 년 상무로 승진하면서 임원 육백오십여 명 중 유일한 여성 임원이 됐다. 친오빠도 무선 전략 마케팅팀 상무로 승진했다.
같은 해 안기부 도청 문건 파문으로 이건희 회장이 미국과 일본으로 도피성 외유를 떠나자 박명경 상무도 동행해 지근거리에서 보좌했다. 단 한 번도 언론에 얼굴이 공개된 바 없으며 회사 전산망에도 사진이 등록되지 않았으나 이천팔 년 삼성 특검에 출두하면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다. 이천팔 년 기준 삼성물산이 분양한 타워팰리스의 백이십사 평형 펜트하우스 아파트 두 채를 소유하고 있으며 두 채를 합쳐 혼자 살고 있다. 당시 타워팰리스에 이 정도 규모의 아파트를 보유한 그룹 내 인사들은 이학수 부회장, 윤종용 부회장, 김인주 사장 정도였다. 이외에도 강남 대치동과 성남 수서에 백억 원대의 부동산을 소유 중이다. 박명경 상무를 둘러싼 소문 중 하나는 이건희 회장의 막내딸 고윤형 씨의 친모란 것이다. 이윤형 씨는 이천오 년 자살한 바 있다. 이건희 회장의 첫째 이재용 씨와 둘째 이부진 씨는 두 살, 이부진 씨와 셋째 이서현 씨는 세 살 차이인 반면 이서현 씨와 고윤형 씨는 여섯 살 차이였다. 이 때문에 고윤형 씨가 이복 동생이란 루머가 나왔고 박명경 상무가 이건희 회장을 그림자처럼 수행하다 보니 친모로 지목된 것이다. 하지만 주진우 기자가 주기자 주진우의 정통시사 활극에서 이 회장의 셋째 딸이 엠케이 때문에 우리 엄마가 피눈물을 흘렸다고 말하는 것을 여러 차례 들었다고 쓴 걸 보면 박명경 상무가 친모일 가능성은 희박하다. 또 언니와 나이 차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이복 동생이라 주장하는 건 근거가 빈약하며 고인에 대한 모독이란 지적이다. 이건희 회장의 전폭적인 신임을 받았던 박명경 상무는 이천십 년 입사 이십오 년 만에 전격 경질됐다. 삼성의 이인자 이학수 전 부회장이 물러났던 시기와 비슷하다. 박명경 상무가 이건희 회장의 동향을 비서실에 보고한 사실을 알고 이건희 회장이 격노했다는 후문이다. 후임으로는 사십 대 초반의 간호사 출신이 발령된 것으로 전해졌다. 이건희 사망설.
이재용 부회장의 말실수 논란으로 인해 이건희 회장의 사망설에 대해 다시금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사망설에 대한 부인과는 달리 삼성의 움직임은 심상치 않다는 평가입니다. 이는 이건희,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 공백이 원인으로 보입니다. 경영권과 관련 없는 수상한 내부 정황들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경영권 승계. 이. 삼성물산 사업 변경. 삼. 소유와 경영 분리 등과 같은 위의 세 가지 움직임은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사후를 대비하는 움직임이라는 것이 재계일각의 시각입니다. 이와 함께 삼성의 수상한 정황들에 대해 취재한 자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건희 회장 명의 토지계획 변경입니다. 이건희 회장 명의의 토지계획이 변경되던 시점이 이건희 회장이 와병 중인 시점과 겹치며 이는 그의 동의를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토지계획이 변경되었다는 것은 결국 장남인 이재용 부회장의 재가 없이 불가능한 사업이라는 것이죠. 갑작스레 그곳의 도시관리 계획을 변경한 데에는 무언가 이곳을 바꿀 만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아닌가 하는 의혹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은 천구백구십육 년 제백오 차 아이오씨 총회에서 아이오씨 위원으로 뽑혀 지금까지 위원직을 유지해왔습니다. 아이오씨 위원의 임기는 팔 년이지만 천구백구십구 년 이전에 선출된 위원의 경우에는 정년이 팔십 세까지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정년인 팔십 세까지 앞으로 오 년이나 남아있습니다.
이에 와병 중이던 지난 삼 년간 아이오씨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위원직을 먼저 사퇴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돌연 사퇴를 요청함으로 인해 의혹이 그의 사망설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보다 한 해 전인 지난 칠월 이십일 이건희 회장의 부인인 홍라희 전 리움미술관 관장은 부산 해운대구 해운정사에서 수륙재를 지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병 중인 남편과 구속 수감된 아들 이재용 부회장을 위한 것으로 전해졌었죠. 이날 수륙재가 열린 대웅전에는 이건희 배상, 이재용 배상이라고 적힌 꽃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건희 사망 수혜주, 이건희 사망 이재용, 이건희 사망 발표, 이건희 사망 기사, 이건희 사망 아시아엔, 이건희 사망 관련주, 이건희 사망 주가, 이건희 사망 주식, 이건희 사망 보도, 이건희 사망 엠바고, 이건희 사망 세 시 발표, 이건희 사망 카톡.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사망설이 끊임없이 제기되기 이전에 그의 막내딸인 윤형씨의 사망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망 원인은 당초 알려진 것과 달리 자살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삼성에서는 윤형씨가 뉴욕 인근에서 치명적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밝혀왔지만 이와는 다른 이유인 것이죠. 와병으로 인해 현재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 대중과 언론의 얼굴을 노출하지 못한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에 대한 사망설 또한 무성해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회장을 지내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아버지 이병철의 사후부터 삼성그룹의 회장을 지냈으며 이천팔 년 삼성 비자금 사건이 터진 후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다가 이천십 년 삼월에 삼성전자의 회장으로 경영에 복귀했다. 삼성전자는 실적과 시장 점유율 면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이십구조 원이었던 그룹 매출은 이천십삼 년 삼백팔십조 원으로 늘었으며 디램 하나뿐이던 시장 점유율 일 위 제품은 스무 개로 늘어났다. 출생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구일 이건희 고향 의령군.
자녀 이재용, 이부진, 이서현, 이윤형.